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진진입니다. 어, 오늘 저 종강했어요. 카메라 조금 흔들리죠? 삼각대를 잃어버렸는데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모르겠어요. 하나 새로 사려고요. 어, 제가 이제 아나운서 준비한 지 어느덧 일 년이 됐습니다. 오! 일 년째 되면은 어디서든 일하고 있을 것 같았는데 이제 시작이더라고요. 뭐 메이크업 샵에 가도 의상샵에 가도 아나운서 준비 얼마 했, 얼마나 했어요? 이렇게 물어보시고 한 일 년 했습니다 이러면은 아, 그러면 얼마 안 했네. 한 일 년만 더 해봐요. 이러시거든요. 제가 이 직업을 너무 쉽게 봤나 봅니다. 다들 이제 시작이라고 하시니까요. 더 열심히 준비해볼게요. 약간 좀 얼굴이 빵떡같이 <laughs> 나오네요. 오늘 눈은요, 세미 스모키 보이시나요? 여기 어둡게 약간 해봤어요. 이제 좀 시크하고 좀 살짝 섹시한 느낌으로 해보라고 하셔서 이렇게 해봤는데요. 원래는 귀엽고 깜찍한 느낌으로만 했거든요. 근데 또 오늘 까만색 옷을 입고 새로운 느낌으로 해봤는데 그것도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자주 입는 게 흰색 아니면 빨간색이거든요. 저는 항상 빨간색만 입게 됐는데 사실 다른 색깔도 찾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까만색 옷을 많이 입어보다가 까만색 잘 어울리는 원피스 오늘 찾아서 그거 입고 영상도 찍었고 프로필도 찍었거든요. 그거는 이따가 저기 어디냐? 여기 유튜브 영상 편집할 때 같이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그 빨간 원피, 아, 까만 원피스는요, 제가 직접 그 포트폴리오 찍었거든요. 아나운서 영상 포트폴리오. 거기서는 입진 못했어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너무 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프로필 사진만 찍었고, 아나운서 영상 포트폴리오에서는 기존에 제가 스타일 쉐어 맞나요? 그 의상 대여하는 온라인 샵이 있어요. 그것도 자막으로 달아둘게요. 거기에서 빌렸거든요.
좋더라고요. 하루 만에 배송이 왔고요. 한 사 일 빌리는데 한 사만 원? 그 정도밖에 안 하니까 아나운서 샵보다 훨씬 저렴했어요. 그래서 저는 또 가끔씩 이용해보려고 합니다. 협찬 아니고요. 그냥 좋아서 <laughs> 협찬 아닙니다. 내돈내산이고요. 좋아서 올렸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어떤 거 찍어볼까 하다가 종강해서 카메라 킨 거거든요. 아, 진짜 죄송해요. 사실 유튜브 할 시간이 없어요. 유튜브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뭐 편집 많이 안 하고 제가 일 년 동안 어떻게 준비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마 첫 번째 노트였을 거예요. 작년 일월 말에 유-, 아나운서 준비 시작하면서 처음 썼던 노트거든요. 투비엔 첫 수업. 음, 되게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바로 저의 로드맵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스물여섯 살이 되는, 아니 스물여섯 살이 아니라 서른 살이 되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저의 목표가 써있고요. 그때 저의 담임쌤이셨던 연합뉴스에 계셨던 선생님이 저한테 특명을 주셨거든요. 정확한 목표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책에서 봤는데 그 진정한 멘토가 가져야 할 첫 번째 덕목이 목표를 정확하게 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런 의미에서 이 선생님은 저한테 진정한 멘토셨던 것 같아요. 비록 길게 만나지는 못해서 아쉬웠지만 그때 선생님이 저한테 하셨던 말이 그 유진아 서른두 살 전에는 지상파에 들어가자 이렇게 말하셨거든요. 제가 올해 스물일곱 살이니까요. 스물여덟, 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오 년이 남았고 오 년 안에 제가 과연 지상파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가 나중에 서른두 살이 되기 전에 지상파에 정말로 들어간다면, 어, 저에게, 음, 좋아요 눌러주셨던 분들 그리고 댓글 달아주셨던 분들 중에서 제가 추첨해서 선물 꼭 보내드릴게요. 아무튼 그래서 뭐 쭉 한번 볼게요.
어떤 거냐면 유산소를 해라, 자세 교정을 어떻게 하는지, 복식은 누워서 하는 게 좋다. 아나운서 발음할 때는 코를 뒤로 넘어가면 안 되고 항상 턱 아래를 써야 하고 목에서 소리를 내면 안 되고 뭐 혀에 부리가 들리면 안 된다 이런 거부터 해서 포즈, 장음, 정말 기초, 조사 어떻게 올리는지 내리는지, 발음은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이 다 적혀져 있네요. 지금 보니까 또 새로운 것도 있네요. 그래서 기본이 중요한가 봐요. 되게 새로운 것들이 기본반에서 배웠던 것들 중에 또 새로운 게 많으니까요. 그리고 되게 제가 되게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요. 아, 저는 사실 지금 아나운서로 일을 하고 있진 않지만 항상 저 스스로 소개할 때 아나운서라고 소개를 하곤 합니다. 근데 아예 말이 안 되는 명칭은 아니에요. 직책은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아나운서로 잠깐 일했었거든요. 그때 일했던 원고들이고요. 여기 보면은 뭐 인터뷰 할 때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었던 것들, 큐시트라 그러죠? 이런 거랑 뭐 이메일 주고받았던 거, 그리고 원고 같은 거 이제 이건 기사예요. 기사. 편집하고 나서의 기사고, 여기 보면 명사 초청 인터뷰 원고고요. 뭐 영상 이제 큐티나 음, 기획할 때도 제가 예전에 기획 쪽에서도 조금 일했었으니까 기획 단계에서도 이제 참여했었거든요. 아나운서가 아나운싱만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기획에서도 참여를 하고, 음, 아이디어를 제가 내기도 하고요. 뭐, 그 다음에 방송사, 작은 방송사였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뭐 메일도 제가 직접 보내고 그랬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시사상식 경제, 경제랑 국제용어 뭐 이런 건 매주 학원에서 정리를 해서 지금 보니까 꽤 많네요. 이렇게 있고, 이거는 라디오 디제이예요. 아니네? <laughs> 원고가 되게 많아요. 아무튼 뭐 에스비에스부터 해가지고 동물농장, 아 조금 더럽네요. 전국시대, 엠씨들, 뭐 라디오 디제이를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다 써있고요. 이건 장음 맞춤법, 맞춤법 장음 여기 다 모아놨는데 이제 오래되신 이제 아나운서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정말 정말 디테일하게 저희 거의 교수님이셨어요. 국어국문학 교수님이셨어요.
이런 것도 배웠는데 아, 다 까먹었네요. 진짜. 어떡하면 좋죠? 어려워요. 진짜 한국어가 토익보다 어렵더라고요. 너무 어렵습니다. 네, 그리고 이 친구들은 바로 논술과 작문하는 아이들인데요. 논술과 작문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이렇게 뭐 내 미래의 남편에게였나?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되게 재밌었어요. 읽었던 원고들입니다. 보면은 좀 두껍네요. 뭐가 많아요. 뭐 많이 읽긴 했어요. <laughs> 많이 읽긴 했어요. 표시도 다 이렇게 했고요. 열심히는 했습니다. 열심히는 했어요. 잘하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열심히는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그리고 이 친구들은 거의 한 달 동안 열심히 하고 말았던 애들인데요. 신문 읽기가 그렇게 좋다 그래가지고 좀 읽어봤었어요. 거의 한 이틀에 신문 하나씩 읽었었거든요. 스포츠도 읽고 뭐 정치도 읽고 경제도 읽고 뭐 광고까지도 읽었어요. 광고가 많은 신문이 있더라고요. <laughs> 스포츠 쪽에 특히 광고가 되게 많더라고요. 뭐 이런 거랑 여기 뭐, 뭐 열심히 했습니다. 비 오는 날에는 이거 쓰고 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최근에 마련한 저의 파일인데요. 궁금하신가요? 열어볼게요. 뭐 오디션 엠씨 원고부터 해서 어, 원고 프린트 못할 때는 전 직접 손으로 쓰고요. 뭐, 뭐 그냥 낙서예요, 거의. 전 필기를 많이 해요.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원고입니다. 아, 이 친구들. 아, 진짜 아련하네요. 제가 정말 열심히 했던 한국어 능력시험. 아직도 마스터하지 못한 한국어 능력시험의 잔해들. 삼십육 회부터 사십 회까지 저의 오답노트입니다. 아직도 어려워요. 정말 아나운서의 길이란 다시 생각해도 내가 왜 이 어려운 길을 택했는가 후회를 만드는 바로 이 직업, 바로 한국어 능력시험 때문입니다. 아니 도대체 한국어 능력시험은 왜 기출은행이 아닌 거죠? 왜 매, 매회 문제가 다른 거죠? 그리고 한국어 능력시험은 왜 토익처럼 학원이 없는 거죠? 힘들어요. 네. 헤행. 그래서 이렇게 저의 난장판 책상 구경 같이 하셨고요. 보여드릴까요? 난장판 책상? 짜잔! 저의 난장판 책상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종강을 했는데 어, 어떻게 할 거냐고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저는 일 년 준비했으니까 앞으로 일 년 정도는 더 집중해보려고 해요. 사실 정말 아쉬운 게 이 아나운서 준비에 올인하지 못하는 아쉬움은 있거든요. 계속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혹은 뭔가 다른 거를 하면서 계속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 시간들이 조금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그 외 시간은 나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스터디, 리딩 스터디 한 개 하고 있고 두 개 이번에 새로 들어간 거 있고 또 하나 새로 들어간 게 있어서 총 리딩 스터디 세 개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국어 능력시험 <laughs> 스터디도 음, 하고는 있습니다. 조금 멀어요. 노량진까지 가기가. 근데 다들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도 같이 덩달아 열심히 하는 척 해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내가 또 뭐 하지? 아, 지금 제일 열심히 하고 있는 건 이미지예요. 하반기 때 거의 이미지를 엄청 많이 찍었죠. 앞으로도 또 찍을 거고, 스포츠 이미지도 찍을 거고, 음, 골프복 입고 찍을 거예요. 스포츠에 대한 미련을 아직 버리지 못했습니다. 스포츠의 숫자도 배워본 적이 없는데 <laughs> 스포츠에 대한 미련이 있네요. 모르겠어요. 그리고 원고 전달력을 키우기 위한 공부를 계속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 달이랑 다음 달에는 이제 친구들도 좀 만나고 음, 좀 여유롭게 하려고요. 마음이 급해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카메라 켤게요. 안녕.